안녕하십니까. 산해산해TV의 열구름입니다. 요즘 폭염이 심해 오늘은 산행은 하지 않고 계곡 트레킹을 하기로 했습니다. 교통이 비교적 편한 가평의 용추계곡으로 백운계곡, 송추계곡, 명지계곡과 함께 경기도 4대 계곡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용추계곡은 칼봉산에서 발원하여 옥녀봉을 감싸듯이 흐르는 계곡으로 고슬탄, 추월담, 귀유연, 농원계 등 아홉 개의 절경지가 있어 옥계 구곡 또는 용추 구곡이라고도 합니다. 잔나무 숲이 우거지고 암벽과 능선을 끼고 구비쳐 흐르는 물줄기가 곳곳에 천연 수영장 같은 탕을 만들고 있는 곳입니다. 휴가철에는 많은 피서객들이 몰려드는 곳인데 우리도 같이 지금 피서를 떠나보겠습니다. <목소리> i